아, 링크 하나 뭐 껴야 되지? 링크 하나 뭐 껴야 되나? <laughs>
아슈 오천 원 유튜브 생방이라니. 희하.
아니, 저에게 후원을 하시다니? 아슈님 감사합니다. 장갑에 이거, 자, 이겁니다. 이거 제가 일주일 전인가 이 주 전에 구매했거든요. 일주일 전에, 이 주 전에. 어, 일단 추업이 오퍼 칠십에 잠재 오리탈, 크크인, 네, 아래까지 오리탈이에요. 그리고 이제 additional도 크뎀 삼 퍼에 인트 오 퍼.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앱솔 종결급이죠. 쿠라 서버 기준으로 칠백오십억 정도, 칠백억, 칠백오십억, 네, 그 정도라 보시면 돼요. 아, 아체, 아케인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메이플 유튜버 중에 피엘님을 제일 좋아해요.
아케인은 제가 가기에 좀 무리가 아닐까.
생애 첫 후원 보냅니다.
매매님 감사합니다. 제가 제일 유튜버 중에 제일 좋아하시는 분이라고요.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처음이라 어떻게 리액션을 할지 모르겠는데 <laughs> 매매님 감사하고요. 일단 불독이 이번에 벨페에서 그 하향을 먹었거든요. 하향. 근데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마나번 변경해서 효율성을 올렸다. 이거는 그냥 필요 없는 말이고, 그러니까 퍼뎀을 너프하고 육백에서 오백 퍼센트 너프하고 쿨타임이 오 초 줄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냥 퍼뎀이 너프이긴 한데 재사용 대기시간이 줄어가지고 별 차이가 없고, 문제는 이제 일옵션인데 이게 공격 횟수, 타수도 감소되고 데미지도 증가했는데 그 따져보면은 네, 이게 감소한 거라 원래 데미지가 하면은 이천칠백 퍼센트가 들어요. 이천칠백 퍼센트. 근데 이제 테스트 기준으로 하면은 이천칠백 퍼센트에서 이천오백 퍼센트로 돼요, 퍼뎀이. 그러니까 이제 퍼뎀이 이백 퍼센트가량 날아가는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하향을 먹었는데, 이거는 이거? 이렇게 지금 독 터트리는 스킬인데 보스에서 점유율이 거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오는데 퍼뎀이 좀 낮아져가지고 아마 제 생각에는 이번 벨페로 최종댐 일 퍼센트가량 너프 먹지 않았나 싶어요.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최종댐 일, 이 퍼센트가 데미지 한 칠 점 오 퍼센트 되거든요. 칠 점 오 퍼센트? 그러면은 그냥 여기 보시면은 신발에 윗잠이 삼십 퍼센트인데 그냥 윗잠 이십일 퍼센트 된 거예요. 이십일, 이십일 퍼센트. 아니면 그냥 보공에서 그냥 팔 퍼센트 떨어졌다? 팔 퍼센트 정도? 불독이 딜은 센데, 딜은 센데 유틸이 안 좋으니까 좀 애매하더라고요. 뭐 유틸을 주고 딜을 너프하면 이해하겠는데, 그리고 이제 이거 상태 이상 내성도 이게 막혀가지고 이게 거의 루시드 폭탄도 막아주고 그다음에 뭐 더스크나 뭐 진일라 여러가지에서 쓸 수 있는데 이것도 그냥 막혔더라고요, 내성이. 진일라 실 막아주고 그다음에 뭐 검마에서 저주사 막아주고 그런 게 있었는데 이것도 거의 무적기라 보면 되는데 이게 이제 쓸모가 없어졌어요. 모르겠네, 이거 뭐지? 무적기도 아니고 그냥 스턴, 스턴 한번 막아주는 용도? 좀 유틸도 안 좋아졌고 딜량도 안 좋아졌어요. 제가 농장에 보면은 이거 법지 오 퍼센트 두 개 있어요. 법지 오 퍼센트.
시기 에스 이천 원곡은 뜨면 오만 원 안전자산 맞나요?
아, 이 시기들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쓰세요? 고근 뜨면 오만 원. 일단 확인. 썬콜이요? 근데 아직까지 보스는 불독이 확실히 좋아가지고 썬콜이, 어? 뭐야, 길드 벌써 끝났네? 썬콜은 일단은 보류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썬콜보단 불독이 좀 좋아가지고 그 빠르게 이거를 지인라를 제가 시, 머리가 안 좋아서 메모장 켜놓고 합니다. <laughs> 시간을 못 재요 제가 잘. 자, 일단 바로 bind 걸고 극딜. 아, 근데 이러면 또 이거 데미지가 안 보인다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바로 바꿔드릴게요. 실을 맞으시다. 이거 헤이즈로 막힙니다. 이거 잡몹 헤이즈로 막혀가지고 상관없고. 아, 좀 위험한데? 오! 이제 이 패입니다. 이 패. 아, 이게 맞네. 일단 팁시다. 어? 아, 실한대 맞았다. 아, 까비. 네, 저 아마 불독 계속 하지 않을까요? 아, 씨발, 이게 이렇게 맞아? 수, 이제 수, 수 나오죠? 미친 새끼. 바로 죽여줍니다. 오케이. 수 바로 컷. 하지만 또 소환했다. 이게 지인라 인성이에요. 미친 새끼. 오케이, 바로 죽였고. 오, 오, 씨발, 무적기. 오, 수 안 죽었어. 어, 위험한데? 와, 오케이. 다행이다. 달달하게 가고 있습니다. 보라. 실 나왔고, 재단 나왔고. 십오 오공 확인. 응? 어? 어, 빨리 풀어야겠다. 아, 미친 거 아니야? 패턴? 나 빨리 풀게요. 잠깐만요. 아니, 실이 안 나와.
제발! 오, 풀었다. 와. 와, 잠깐만, 저 집중할게요. 채팅 보면서 하니까 이게 빡세긴 하네요.
아연부캐 이천 원 매직 건틀렛까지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 뭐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킹 첫 실시간 솔플 고근 각이다.
잠깐만요. 제가 후원 좀 못 봐요.
히프 고근 각이다.
배낭 풀어야 돼.
꺄.
감사합니다. 밥잔지 볶은님 감사합니다. 어, 죽겠다 이거. 오케이. 이거는 무조건 깼습니다. 이거는 못 깰 수가 없죠. 제발 공 가자. 아, 이거 딜이 안 되나? 오, 잡았다. 아! 아, 피스톨 하나. 노득보단 나은데. 오, 삼억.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시세가 일억인데, 시세가 일억인데 삼억 됐어. 오케이. 삼억이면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삼억이면 괜찮아요. 바로 리데격들. 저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 bind가 쿨이라서 bind 없이 그냥 그때 박을게요. 소환수, 소환수 조심해야 돼. 역시 오른쪽일 줄 알았어. 이게 뭐 누시드 소환수를 뭐, 어, 씨발! 죄송합니다. 욕.
시기 에스 이천 원몽벨 뜨면 삼만 원.
공벨 뜨면 삼만 원. 확인. 그냥 괜찮죠? 오케이, 넘겼다. 움직이지 마. 제발 움직이지 마. 네, 저 그냥 성인입니다. 성인. 저 누나 아니에요. <laughs> 저한테 왜 그러십니까? 길드는 옮겼어요. 그냥 지인 추천으로 네, 옮겼습니다. 다 에이치피가 회복돼요. 엠피랑. 그냥 쓸만해요. 보스에서 가끔. 네, 쓸만합니다 이거. 그거는 몬스터 라이프 코인을 살 수 있어요. 몬스터 라이프 코인으로. 아파. 어! 씨발! 야! 그만 쳐! 미친 새끼야. 와! 피 시, 남은 거 실화야? 어? 어? 잠깐만. 어, 약간 무리한 거 같은데? 설마 못 깨냐? 아니야, 깰 수 있어. 무조건 깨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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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줘 깨줘 깨줘. 오 초 남았는데 오 초, 사 초, 삼 초. 오케이. 노블 없이도 되네요. 아, 다행이다. 과연 아씨, 설마? 어? 어? 아, 뜨긴 떴는데. 아, 아, 루미너스, 루미너스 상향 먹었습니까, 님들? 일단 이거 지일라 잡아서 한 거 팔렸고요. 이억 칠천. 야, 권총보다, 이제 권총보다 싸네요, 루미 무기가. 미쳤네. 바로 팔고 딜 바로 박읍시다. 아, 씨. 아, 전투도 키려다가. 공포. 오, 피했다. 노바도퍼 퓨이. 아, 인피가 없네. 아, 이 중요한 순간에 인피가 없다니. 에테리얼 폼. 어, 제발. 제발 그만 때려. 오, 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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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살았다. 아, 이제 이거 죽지 않으면 돼요, 이제 여기서. 자, 죽어라. 버스크야, 잘 가라. 아, 미래 날라갔고. 어, 잡을 수 있나? 잡을 것 같은데. 드랍 안 끼고 잡을게요. 잡자. 뭐 아무것도 없냐? 아씨. 와, 이렇게 힘들게 잡았는데 아무것도 없어, 설마? 저 뭐 있나? 와, 깔끔하게 노득입니다. 자, 여기서 인피 끝물 미친, 미친 딜 제발. 와, 오케이. 한 줄 다 깠습니다. 바로 넘어가. 바로 넘어가. 이게 불독이다. 독 쓰면 바로 bind, bind cool이네.
어, 뭐야. 아, 일단 집중합시다 이거. 일단 집중 집중. 오케이, 이제 bind 걸고 극딜 갑시다. 다리 찍기 하면 바로 잡을게요. 오케이, 바로 컷. 아니 씹탱. 와, 또 없어? 이것도 확률 조작이야? <laughs> 확률 조작 실화야? 사억에서 구억 육천. 그래 좀 많이 나오네요, 결정석 값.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보스 다 돌았고, 네, 내일 뭐 편집해서 올리거나 하도록 할게요. 네, 추업 점프력이랑 같이 있어요. 저희 힘듭니다. 네, 아무튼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대로 마무리.